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논설위원실 생각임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이제 아주경제 오피니언 페이지가 인사이트 면으로 새로 개편된 첫날입니다. 오늘의 주요 칼럼은 동신대학교 교수이신 이재호 교수님의 칼럼인데요. 내용이 아주 시적절합니다. 새해에는 우리 대통령의 대북 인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북한의 비핵화와 그리고 미국과 한국이 생각하는 비핵화는 전혀 다른 것이다. 우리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비핵화는 아무래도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을 포기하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북한의 비핵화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북한과 남한은 물론이고 미국이 한반도를 겨냥한 핵 자산까지도 철수를 해야 된다는 보다 포괄적이고 광범위한 얘기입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미 조명균 통일부 장관께서 얼마 전 국회에서도 처음으로 남과 북의 비핵화에 인식의 차이가 있었다는 걸 실토한 바 있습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우리 이재호 교수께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대북 인식을 달리해야 된다. 즉 북한의 정권과 서로 남북 화해와 그리고 서로 전쟁을 포기하는 각종 액션은 취해 나가되 결론에 이른 비핵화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해서 그러한 것으로서 중재자론, 그렇죠? 중재자론. 중재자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 옛말에 중매를 잘 서면 양복을 얻어 입고 중매를 잘못 서면 뺨을 석대 얻어맞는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입니다. 대한민국이 중매를 잘못 서면 북한과 미국 양쪽에서 뺨을 얻어맞기 딱 좋은 십상이다. 늦었지만 조명균 장관을 비롯한 우리 청와대 쪽에서 이러한 인식의 변화를 감지했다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진단이라고 우리 이 교수는 말씀하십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보면 중국과 북한 그리고 구소련은 공산당 정권입니다. 공산당 정권의 협상 전술 전략은 세 가지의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의 다양한 표현과 구사가 다릅니다. 우리 민주주의 국가에서 쓰는 말은 대부분 겉과 속이 다르지만 공산 정권의 지난 7, 80년의 국제무대에서 협상 전략은 보면 말의 다양한 의미의 해석과 변화입니다. 따라서 북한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으면 안 되겠죠. 6.25 전쟁이 휴전될 때도 중국 공산당에 파견 나온 협상 대표와 유엔 측 대표 간에 협상 사례에서 보시 말에 가지고 있는 해석의 차이가 가장 크다는 점입니다. 뒤늦게나마 우리 통일부 장관이 실토한 것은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산 정권의 특징은 다양한 협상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담담타타, 타타담담입니다. 자기들이 유리할 때는 타타담담, 세게 나오다가 불리하면 담담, 대화를 강조하는 이러한 전략은 공산 정권의 특색입니다. 시진핑 정부가 아무리 국민소득이 높아졌지만 아직도 모택동 주석과 그리고 저우언라이 시대의 외교 전략을 그대로 구사하고 있다고 본다면, 또 푸틴 대통령이 그대로 구사하고 있다고 본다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협상 전략도 그 범주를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 공산당 정권의 담담타타, 타타담담에 망한 나라가 어디겠습니까? 대만입니다. 장개석 총통이 돌아가시기 전 자서전에서 당신이 중국 공산당의 진 거는 무기가 없어서 군대가 없어서가 아니고 바로 지루한 그리고 신출귀몰한 타타담담 담담타타 전략 때문에 패했다고 실타한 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의 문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중재자론 좋습니다. 그리고 남북관계를 먼저 개선을 해서 대화의 테이블로 끌어내는 거 나는 대단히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결국 북한이 협상 테이블에서 튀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안전판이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최종 목표로 가는 비핵화 전략에 있어서는 미국과 일본과 러시아와 중국과 관련된 국제적인 다양한 프로들의 게임의 논리에서 결정된다는 냉혹한 현실을 인식하고 지금부터 대북 협상의 자세와 전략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논설위원실 인사이트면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